2015년 에벤에셀 선교교회 여호수아회 사명 선언문. 에벤에셀 선교교회 여호수아회는 가나안 입성의 리더인 여호수아의 이름을 딴 교회의 장자 선교회로서 2015년 헌신 예배를 맞이하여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의 발전과 화평, 그리고 사명 완수를 위해 다음과 같이 다짐하고 선언합니다. 하나, 하나님 나라. 우리는 먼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말씀과 기도로서 준비하고 성령님에 의지하여 해외 선교와 지역 사회의 전도와 섬김에 앞장설 것을 다짐한다.
아멘.
하나, 킹덤 리더십. 믿음과 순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이끌었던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본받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을 가지고 온 교인들을 신앙으로 인도한다.
아멘.
하나, 교회 부흥. 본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교회를 든든히 세워야 하며, 이를 위해 우리는 모세의 리더십을 가진 담임 목사님과 교육자님들께 순종하며 교회의 필요에 귀를 기울이고 교회가 부흥할 수 있도록 앞장선다.
아멘.
하나, 신앙과 생활의 본. 건강한 교회의 시작은 바로 나 자신의 변화로부터 시작됨을 알고 내가 먼저 신앙과 생활의 본을 보인다.
아멘.
하나, 섬김과 헌신. 우리는 교회와 교인들을 섬기는데 온 몸과 정성을 다해 헌신하며 교회가 필요로 하는 자리에는 주저하지 않고 가장 먼저 참여할 것을 약속한다.
아멘.
하나, 교회의 화평. 그 무엇보다 교회의 화평이 중요함을 이해하고 우리는 자신의 주장을 하기보다는 다른 교인의 의견을 들으며 불평 대신 감사를 하고 교회의 화평을 위해 노력한다.
아멘.
하나, 협력 사역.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교회의 사명 완수, 그리고 교회의 부흥 성장을 위해 우리는 다른 선교회 및 교회 기관과 협력을 아끼지 않는다.
아멘.
2015년 3월 11일 여호수아회 회원 일동.